좋은 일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! 오늘 우리가 6일째 되는 날. 언제까지 며칠째 되는 날 셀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아직 일주일 전이니까 최대한 기억하는 데까지.
578일째 되는 날. 날씨 봐.
오늘 날씨도 끝내주고요. 일단 우리는 지금 교회를 가는 중이에요. 근데 교회는 토론토에 있어서 가는데 한 1시간 반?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멀리 있어도 가야 되는 이유가 중고차 사장님이 집사님이신데 집사님이 그래도 오늘 얼굴 한번 보고 보러 오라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가게 될 건데 이게 자주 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멀어가지고 어제도 오는데 막 피곤해서 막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운전하는데 피곤해서 와이프 막 자고 있고 했거든.
네. 막 앉았다, 막 앉았다.
그래서 자주 가진, 아무튼 그래서 자주 가진 못할 것 같고 오늘은 인사드리러 가는 거고, 다음에 언제 시간 날 때 이렇게 좀 막 일요일이 너무 여유롭다, 일요일 오늘 좀 괜찮을 것 같다 할 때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잠깐 잤다.
그리고 barrie 여기도 한인교회가 있기는 한데 가게 되면 이거 여기에 가도 되고요. 그래서 오늘은 교회를 갔다가 언제 올지 모르겠는데 5시 전에는 와야 돼요. 왜냐면 5시에 집을 저희가 봐야 돼서. 근데 또 다행인 게 그 봐야 될 집이 우리가 지금 묵고 있는 에어비앤비 숙소 바로 왼쪽에 위치해 있어요. 바로 왼쪽 붙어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어렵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네, 이 집만 마음에 들면, 그리고 오늘은 이 집은 계약할 예정이에요. 만약에 집주인도 우리 마음에 든다면. 저기 구름이 이쁘네요.
구름이 또 바닥에 붙었네.
군둥 타고 갈까봐 우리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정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 교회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가는 중이에요. 시간이 좀 걸렸어요. 우리가 예배를 11시, 아니 예배는 11시 반에 시작했는데 거기 도착한 건 11시인데 인사하고 예배 드리고 예배 끝나고 밥 먹고 또 밥 다 먹고 이제 저희 이제 새로 왔다고 인사드리고 가입하고 그 다음에 어제 그 집사님 집단이 아니라 모임? 그 사람들 다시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했었는데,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벌써 3시인데 저희가 원래 더 지금 다른 분들 더 놀러 가셨어요. 근데 우리는 5시에 barrie에서 집을 봐야 되기 때문에 먼저 간다고 말씀드리고 이따 저녁에 다시 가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오늘 원래 저는 교회를 안 다녔었어요. 저는 무교고 와이프도 무교예요. 저도 물론 10대 때는 친구들 따라 성당도 가고 군대 다닐 때는 뭐 초코파이 준다고 뭐 불교도 가고 뭐 성당도 가고 뭐 그냥 뭐 그날 뭐 누구 공연 왔다 하면 거기 따라가고 뭐 이랬는데 그만큼 그냥 무교인데 오늘 목사님 말씀이 아주 좋았어요. 말씀도 되게 잘하시고 되게 절게 그러니까 동안이신 목사님이신데 나름 이렇게 좀 경력이 엄청 탄탄하신 목사님이시라고 하시더라고요.
인지도가 있는 분이야.
그래서 좋은 말씀 듣고 인사드리고, 그리고 오늘 그 모임에서 이렇게 얘기하던 중에 많은 캐나다 생활의 팁들을 얻었죠. 그분들은 돈을 지불해서 얻은 팁들을 저는 어떻게 보면 그 전에 미리 방지하기 위해 공짜로 지금 얻은 것들이죠. 뭐 예를 들면은 제가 오늘, 저도 한번 돈을 내긴 했네요. 오늘 교회 갈 때 제가 고속도로를 탔는데 차가 없는 거야, 막. 고속도로가 되게 커. 그래서 아, 역시 캐나다다. 아, 땅이 너무 넓고 고속도로도 막 5차선, 6차선 너무 좋다 인 줄 알았는데 거기가 유료 고속도로라고 해서 뭐 우리나라로 예를 들자면은 우리나라는 하이패스 뭐 톨랑 당연히 여기도 하이패스가 있긴 한데 아무도 안 한대요. 그리고 여기는 뭐 돈을 사람한테 톨비를 내는 게 아니라 이 고속도로 처음 들어갔을 때 그 카메라가 찍히고 나갔을 때 카메라가 찍혀서 그 합산된 그 시간 거리마다 계산이 된대요. 그래서 저는 진짜 오늘 잠깐 그 고속도로 한 4분 탔는데 10불 나왔다 하더라고요. 다른 분들은 나이아가라 갈 때 막 그 고속도로 막 타고 막 가가지고 막 200불 물었고 막 이랬는데 진짜 비싼 거죠. 어떻게 우리나라 돈 주면 16만 원인 건데 고속도로가 비싼 거죠. 아무튼 그런 팁들을 얻었고, 뭐 주차를 차 방향 반대 방향으로 집 앞에 이렇게 주차하면 그것도 과태료고, 뭐 이제 월세 구하는 팁이라든가 집 구하는 팁, 그리고 여기 뭐 반지하 뭐 장단점 뭐 이런 것들을 오늘 좀 많이 얻었어요. 왜냐면 저희가 아직 집을 얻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참 고마우신 분들이죠. 그래서 그런 것들 많이 모아서 까먹지 않게 일단 지금 먼저 뱉어놓고 나중에 동영상 보면 또 내가 무슨 말 했는지 모르니까 확인하고, 일단 배가 고프네요. 교회에서 점심을 먹기는 했는데 국밥 먹었어요. 콩나물 국밥. 채식인 와이프한텐 딱이었죠. 근데 이게 그 돌봄? 새로우신 분 돌봄이 그분들이랑 같이 얘기를 하면서 먹기 때문에 밥이 뭐 코로 들어간지 입으로 들어간지 잘 모르겠어서 먹은 둥 마는 둥 하는 기분이야. 전 지금 배고픈데 전 집에 가서 고기를 먹을 거예요.
나도 배고파.
프로틴이 필요해서 일단 프로틴을 먹고 그 다음에 5시에 맞춰서 집을 보고, 집 괜찮으면 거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약을 할 거예요. 집주인도 괜찮다 막 이러면은. 그래서 일단 오늘 일요일 일정은 그렇게 될 것 같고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
안녕하세요. 5시가 돼서 바로 옆집에 있는 집을 보러 갔어요. 갔는데 사진보다 너무 안 좋아. 심각하게 안 좋아. 일단 지하인데 반지하인데 햇빛 좀 잘 들고 좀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바깥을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봐. 그리고 너무 아무것도 없어. 그래서 저희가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. 가구 사고 그게 돈이 더 들 것 같아서 그냥 그 집 안 하고 그냥 수요일날 첫 번째 봤던 그 집주인 만날 때 그냥 그 집 바로 들어갈 예정이에요. 그 전까지 괜찮은 집이 안 나오면. 그리고 지금은 캐네디언 타이어 와서 그냥 약간 기분 전환 좀 동네 구경 좀 할 겸 차량 용품도 좀 사야 돼서 지금 왔어요. 여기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
들어올 수 있나 봐. Hello, doggy.
귀엽다.
너무 귀여워.
여기도 뭐 엄청 많은데?
카트 안 끌어도 돼?
하나 끌읍시다. 혹시 모르니까. 차량용품을 사러 왔는데 여기 차량용품 말고도 다른 게 엄청 많네요. 일반 생활용품도. 한번 둘러봐서 천천히 차에 필요한 거 뭐뭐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래 요래 매장 진짜 커요 여기. 와, 매장 진짜 커.
그러게.
캐나다 진짜 여기 너무 이렇게 한 층에 다 있어서 너무 좋아.
그것도 그래. 진짜 별게 다 있네.
아, 여기 차량용품 이런 거 babysitting 같은 거 저런 거 차량용품 다 팔고 차 이거 닦는 거 이런 거 필요하고, 아, 이런 건 필요해.
차, 닦는 거 다 있다, 진짜. 어, 무조건 필요하지.
이 캐나다 애들은 세차를 잘 안 한대요. 근데 아무래도 한국 사람 습성상 뭔가 차가 더러우면 좀 찌차고 막 이런데, 나 한국에서 나도 아니는 당연히 엄마 차여가지고 그렇게 신경 안 썼었는데 이게 막상 내 차가 생기니까 신경이 쓰이네. 한번 보고 하도록 할게요. 요거는 실내 거 같은데? 인테리어 디테일 이런 거 보니까 이런 거 하나 사고.